감사합니다. 2022년 고1 11월 모의고사 21번입니다. 정리부터 한번 할게요. 21번. 우리가 보편적으로 쓰는 말의 전제가 일단 소재고요. 오케이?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아이고, 별로네. 이것은요, 항상 옳지 않을 수도 있다 정도가 됩니다. 오케이? 예시가 뭐가 생각해보다가 예를 들어가지고 규빈이가 예를 들어가지고 여자친구 생겼어. 이런 드립이 좀 이제 낯설지만은 <laughs> 여자친구 생겼어. 그러면은 사진을 봤어. 누군가가. 예를 들어가지고 그 하람 아니지. 여러분들 덕성여고 1학년 전체가 사진을 봤어. 예뻤어. 그러면 다들 뭐라 생각해? 헉, 규빈쌤 돈이 많나봐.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요. 그쵸? 근데 이런 전제 뭐야? 잘못됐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그쵸? 나 자체의 매력이 있을 수도 있죠. 그쵸? 이해됐어? 왜 인정 못해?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언어는요, help to 부정사 드러내는 경향이 있대요. 드러내는 데 도움을 준대. 우리의 좀 더 깊은 가정을, 전제를. 여기서 가정이라기보단 전제로 볼게요. 여기서는. 됐죠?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help니까 help 뒤에 to 부정사인데 to 생략이 가능한 친구죠. 오케이? 그래서 help reveal 나와도 괜찮습니다. 괜찮죠? 1번은? 2번 가보시면은 자, 생각을 한번 해봐라. 이 잘 드러나는 어구들을 한번 잘 생각 한번 해봐. 가보시면은 when we accomplish, 우리가 만약에 성취를 한다면은, 오케이? 어떤 거? 뭔가 중요한 거를 성취를 한다면은 항상 뭐뭐 thing, 뭐뭐 one, 뭐뭐 body 하는 거 뒤에서 수식하죠, 그쵸? important something 틀린 거예요. 그쵸? 후치 수식입니다. 애지간하면은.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뭔가 중요한 거 성취를 하면은 우리는 얘기해. 뭐 얘기해? 이거 얘기해. 전체가 say에 대한 목적어 절이 될 것이고 이 사이에 대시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들었다고, 피땀 눈물이 들었다고 우리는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기 가리키는 it은 뭐가 되겠어? 우리가 성취한 거 어떤 것이죠? 오케이? 가리키는 거. 우리가 성취한 거. 오케이? 됐죠? 그리고 뭐도 있냐? 여기에 took도 있고요. say도 있네. 시제의 차이가 있네. 피땀 눈물이 들어가고 난 뒤에 우리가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그쵸? 이게 먼저죠. 그러니까 들어간 게 내 노력과 내 돈과 내 시간이 들어간 게 먼저예요. 됐죠? 자, 그대로 가보시면은 우리는 얘기합니다. 뭐? 이거 얘기합니다. 전체가 say에 대한 목적어 절, 여기에 that은 접속사, 생략. 됐죠? 중요한 성취가 뭐? hard earned, 힘들게 얻어진 것이라고 우리는 얘기합니다. 그쵸? 성취가 역시 뭔가 딸 수 없어, 얻어진다라는 개념이니까 hard earned가 왔네. 오케이? 힘들게 얻어진. 괜찮죠, 이거? 그 다음에 우리는 추천합니다. 뭐? Hard day work. 힘든 하루의 일 정도를 권장 안 돼요. 뭐 할 때도? 그냥 하루의 일 이것만으로도 충분할 때도 뭔가 자고로 일은 힘들어야 되고 이런 전제를 깐대 우리는 말 항상. 됐죠? 사실 그냥 하루에 일 해도 돼. 오케이? 사실 제가 오늘 일요일 수업이 좀 길잖아요. 제가 오늘 12시부터 10시까지 수업입니다. 그쵸? 그래서 10시간에 힘든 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그냥 사실 10시간의 일이거든요, 사실. 이걸로 충분해. 이미 이걸로도 충분히 힘들단 말이죠. 그쵸? 근데 굳이 굳이 우리 뭐라 해? 힘든 일이라고 얘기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뭐 할 때? 우리가 얘기할 때 항상 동사 뒤에 나오는 of는 뭐뭐의가 아니라 뭐뭐에 대해서죠. think of, 뭐뭐에 대해 생각하는 거. talk of, 뭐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오케이? 항상 동사 뒤에 of는 about의 개념이더라. 우리가 항상 쉬운 돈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요. 오케이? 우리는 암시하고 있는 것이래. imply는 암시하다입니다. 암시하다. 이건 어려우니까 쓸게. 암시하다, 드러내다. 우리는 드러내고 있어요. 뭐를? 이것을 드러내고 있어요. 전체가 목적어. 그 다음에 이 사이에 that 생략. 뭐뭇을 드러내다기 때문이겠죠. 오케이? 자, 가보시면은 그것이 얻어졌다라는 거. 뭘 통해서? 뭔가 불법적이거나 뭔가 의문의 여지가 있는 그런 means를 가지고. 오케이? 여기서 means는 명사로 쓰였으니까. 오케이? 여기서의 means는 수단이죠. 명사로. 됐나요? 명사로 수단이라는 뜻이 있더라. 오케이? 참고로 이 친구는 s가 붙었지만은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되는 친구입니다. 여기서 뭐겠어? 복수겠죠? 왜냐하면 앞에 관사가 없거든요. 그렇죠? 복수입니다, 여기서는. 됐나요? 쉬운 돈 하면은 저 새끼 뭔가 토토했군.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다들. 느낌 뭔지 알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의 it은 당연히 easy money니까 단수 it으로 받은 거겠죠? 혹시나 모르니까 여기서의 it은 easy money이기 때문에 they로 안 받았다. 까지 챙겨가시고.
자, 그 다음에 5번. 우리는 사용을 합니다. 이런 구절을 사용한대. 어떤 거? That's easy for you to say. 그냥 하나의 표현입니다. 쉬워. 네가 그 말하는 건 쉬워. 이 정도. 그래서 뭐야? 말은 쉽지 정도의 문구네요, 보니까. 오케이? 이거를 우리는 사용해. 뭐로써? 하나의 비판으로서. 오케이? 여기서의 as는 뒤에 문장이 아니라 명사만 왔네. 전치사군요. 뭐뭐로서. 특히 뭐 할 때? 주로 뭐 할 때? 우리가 찾을 때. 오케이? 뭐 하는 거? To invalidate. 자, 좀 어려운데. 일단 이것의 근본은 valid입니다. 이 친구의 뜻은 형용사고요, 일단은. 이 친구의 뜻은 타당한, 유효한 정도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validate 하면은 타당성을 입증하단데 거기에 앞에 in이 붙었네. 여기서 파생된 게 이제 앞에 반대말 invalidate예요. 타당성을 입증하지 못하는 반대가 아니라 틀렸다고 입증하는 겁니다. 틀렸다고 입증하는 거. 뭐뭐시 목적어를 틀렸다고 입증하다. 누군가의 의견을 틀렸다고 입증하기 위해서, 오케이? 우리가 막 노력할 때 말은 쉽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린대요. 얼탱이 없죠. 이런 친구 손절하셔야겠죠. 오케이? 내용 괜찮죠? 어려운 거 없어. 자, 그 다음에 6번입니다. 자, 그것은 똑같아요. 뭐랑 똑같아? 우리가 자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랑 똑같대요. 뭐를? 이거라. 전체가 accept에 대한 목적어 절이 될 것이고 여기에 that 접속사가 됩니다. 됐죠? 우리가 어떤 걸 받아들이냐? 힘든, 와, 올바른 것은요. Inevitably 중요한 단어죠? 불가피하게, 필연적으로 정도의 부사입니다. 오케이?
Inevitable, 필연적인, 불가피한. 올바른 방식은 필연적으로 좀 더 힘든 그 어떤 것이라는 걸 받아들이고 있대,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오케이? 제가 방금 얘기했지만 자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다시 말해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오케이? 그럼 여기 이 친구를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영어 뭐 있죠? Unconsciously, 아이고, unconsciously 정도에도 되지 않을까? 우리는 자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 같은 결이죠, 그쵸? 됐죠? 그리고 지금 이 like를 기점으로 앞에도 문장이고 뒤에도 문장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like는 뭔데? 접속사겠죠? 접속사. Like는 전치사도 가능하지만은 접속사도 가능하더라 정도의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내 경험상 이것은 앞에 얘기했던 이 사실, 오케이? 우리가 올바른 게 반드시 힘들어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은 hardly ever questioned. 일단 question 하면은 의문을 제기하다 정도의 동사인데 be questioned니까 의문을 제기받다 정도 되겠죠. 그쵸? 근데 hardly가 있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표현 자체 부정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친구였죠. 해석은 거의 뭐뭐 않다 정도의 부정어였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똑같은 거 scarcely, 그 다음에 rarely, barely, seldom 이런 건 세트로 가져가셔야겠죠. 오케이? 다섯 개 다 거의 뭐뭐 않다 정도의 부정 느낌입니다. 오케이? 내 경험상 앞에 이런 예시는요, 결코 의문을 제기받은 적이 없어. 오케이? 뭐 쉽게 따면은 뭔가 공정하지 않은 느낌인 거. 오케이? 내가 여친 이쁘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고 내가 <laughs> 아니지, 그 친구한테. 그쵸? 뭐 이런 얘기라고 지금 다. 오케이? 되셨죠? 좋습니다. 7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what would happen? 무엇이 발생할까요? 자, 그 다음에 if 만약에 네가 뭐 한다면은, 도전한다면은, challenge도 동사고 do도 동사네. 오케이? 그러면은 진짜 동사는 얘가 될 건데 여기 앞에 있는 이 do는 뭔데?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죠. 강조입니다. 강조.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really 정도로 바꿔도 된다. 네가 만약에 정말로 이 sacred 하면은 신성한입니다. 신성한. 오케이? 참고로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holy moly 할 때 holy예요. 오케이? 이 신성한 소에 정말로 네가 도전장을 내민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여기 문맥상 신성한 소 뭔데? 앞에 얘기했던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전제 얘기입니다. 그쵸? 꼭 힘들어야 되나? 뭐 이런 거. 이런 문제야 지금. 그쵸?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뭐 심지어 pause 멈추지도 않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생각하기 위해서. 오케이? 이거를 생각하기 위해 멈추지도 않아. 안에 가보시면 일단은 이 that절 자체는 to consider에 대한 목적어 절이 될 거거든요. 그쵸? 가보시면은 something important, 뭔가 중요하고 가치 있는 그 어떤 것이, 오케이? 쉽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조차 생각하지 않아. 생각하려고 멈추지도 않아. 무조건 어려워야 돼. 이런 얘기죠, 지금. 여기가 조금 중요한데요. 자, 일단은 여기에 이 자리, easy 이 자리, 색깔 이 없잖아. 자, 에잇. <gasps> 어. 휴. <laughs> 휴. 자, 이 자리에 뭐 안 된다? Easily 안 돼요. 자, 가볼게요. 오형식이죠, 이거. 규빈이는 만들어서 승훈이를 기쁘게. 참고로 성은 안 붙였습니다. 반말할 거기 때문에. <laughs> 규빈이는 만들어서 승훈이 기쁘게 만들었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는 저기 나온 대로 make에 대한 수동태 만들 수 있겠죠, 그쵸? 주어 누가 돼? 얘가 되겠지, 목적어니까. 오케이? 바꿔볼게요.
승훈이가 어떻게 돼? 만들어졌어. 어떻게? 기쁘게 만들어졌어. 누구에 의해서? 규빈이에 의해서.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수동태로 바꾸면. 그러면 여기에서 결국 승훈이가 기뻤던 거였고 여기서도 뭐야? 승훈이가 결국 기쁜 거죠. 그쵸? 수동태로 바뀌어도 내용 똑같으니까. 결국 이거는 주어, 동사, 승훈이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보어가 됩니다. 그쵸? 결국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 명사 이것만 가능해. 뭐 안 돼? 부사 안 돼요. 저기도. 그쵸? 여기서도 쉬운 거, 아, 쉬운 거래. 중요한 거, 가치 있는 게 쉽다라는 것에 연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보어 자리지. 지금 made를 꾸며주는 지금 부사가 아니에요. 오케이? 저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 쉬워질 수 있다라는 거지. 쉽게 만들어질 수 있다가 아니거든요. 해석이. 오케이? 쉬워질 수 있다. 오케이? 지금 여기에 걸려야 하지. 여기에 걸릴 수가 없어요. 편하게 5형식 수동태는 2형식이 된다. 오케이? 목적격 보어가 그대로 보어로 내려온다. 결국 형용사 명사 자리다 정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조금 어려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what if입니다. what if. 이거의 해석. 뭐뭐라면 어떨까? 우리말의 what이지만은 무엇이지만 어떨까 how의 개념입니다. 오케이? 뭐뭐라면 어떨까? 뭐? The biggest thing. 가장 큰 것. 뭐? 이런 큰 것. 됐죠? 저 thing에 걸리는 게 결국 is이기 때문에, 오케이? 수일치 보셔야겠네. 얘가 주어니까 수일치 먼저 보시라. 그 안에 있는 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들어봤을 법한 keep A from ing네요. 자리가 없군. 자, 해석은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정도의 개념이었습니다. 그쵸? 얘가 이거 하는 것을 막다 정도의 개념이었고 keep 자리에 뭐 쓸 수 있었어? Stop 써도 되고 그 다음에 prevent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prohibit, inhibit 써도 되죠. 그쵸? 바꿔 쓸 수 있었다. 우리가 하는 것을 막는 제일 큰 것. 오케이? 뭘 해? What matters. Matter가 자동사로 쓰이면은 동사로 중요하답니다. 중요하다. 오케이? 얘는 is important다. 여기서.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what 앞에 지금 선행사가 지금 없고 주어가 빠져 있으니 불완전입니다. 똑같이. 오케이? 중요한 것을 하는 것을 막는 제일 큰 장애물 같은 게, 오케이? 잘못된 가정이라면, 잘못된 전제라면 어떨까? 어떤 거? 이런 전제, 오케이? 이런 전제. 자, 그대로 가볼게요. 가지고 있는, 오케이? 엄청난 노력을 have to네. 필요로 하는 take effort 노력을 필요로 하다죠. 그쵸? 오케이? 큰 노력을 필요로 하는 잘못된 전제라면 어떨까? 되셨나요? 결국에 이게 끝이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말의 기본적인 깔려있는 전제 같은 게 항상 옳지 않을 수도 있다 정도가 됩니다. 되셨죠? 일단 21번 마무리 짓고 22번으로 가겠습니다.